그래서 인터콥은 이단은 아닙니다. 그러나 경계하고 참여 금지해야 되는 정도의 가장 작은 규정으로 묶여 있긴 하지만 그 선교단체가 더 건강한 선교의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 관련되어선 어떤 교단도 결정을 올해 총회, 작년 총회 내리지 못했고요. 올해로 넘겨진 곳들도 있지만 아직 규정이 내려진 건 없습니다. 그러나 제2차 팬데믹에 우리 교회의 참으로 큰 손실이 되어진 사건으로 우리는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를 기억하면서 교회가 더 건강해지고 반국가 반사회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지목되지 않고 비판받지 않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로서의 지혜롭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매우 중요하구나. 특별히 4번 IM 선교회를 통해서 느꼈지 않습니까? IM 선교회는 그냥 건전한 단체에 속한, 교단에 속한 선교회요, 대안학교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건전한 교단에 속해 있어도 쑥대밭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순식간에 한국교회가 그렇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상황을 겪기도 했던 것에 우리 교회들이 더욱더 빛과 소금의 역할 잘 감당하고 건강하고 건전하게, 특별히 섬김과 나눔의 공동체, 이단과의 영적 전투에도 열심하는 그런 교회가 이 땅에 필요한 건강한 교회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바로 우리 새문안 교회가 그러한 교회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한말 때 콜레라 역병을 통해